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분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팔 장 찬송하겠습니다. 이백구십팔 장입니다. 속죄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내게 자유 주시려고 주가 고난당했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죽임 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내가 구원받은 증거 더 다리라. 내 죄 모두 담당하신 주의 사랑 크셔라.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승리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죄와 죽음 지옥 권세 주가 모두 이겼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고마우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를 인도하셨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아멘. 우리 이어서 삼백칠십구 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칠십구 장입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 데에 빛 되신 주 저 본향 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가 가는 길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유대인 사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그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험산 줄령 만날 때에 도우소서. 탕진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 오늘 우리가 은혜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부터 삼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일에 살아나리라.
그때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할 수 있나이다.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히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 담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주여, 우리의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할렐루야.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여러분들의 연약함을 붙잡아서 하나님 나라의 강한 도구로 사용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읽어나가고 있는 마태복음 십구 장과 이십 장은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이르기까지의 여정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에 도착하면 예수님은 그곳에서 마지막 구속의 사역을 이루실 건데요. 그래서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제로 정말 중요한 것을 알려주려고 하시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때에 열두 제자들을 따로 불러서 자신의 수난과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앞서 예수님이 이미 두 차례 자신이 죽게 될 것을 예고하셨지만 이번 세 번째 예고는 이전과는 아주 사뭇 다릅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수난을 당하고 죽게 되실 것인지 아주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시죠. 그리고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께 가할 박해가 무엇인지도 알려주십니다. 예수님은 먼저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넘겨져 신문을 당할 것입니다. 그리고 로마 당국에 넘겨져서 십자가형을 당하실 겁니다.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을 조롱하고 채찍질하면서 결국에는 십자가에 매달아 죽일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흘 후에 부활하시죠. 이 사실을 제자들에게 알려주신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설명은 아주 길고 상세합니다. 그런데 부활에 대한 설명은 좀 짧습니다.
어찌 보면 신이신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죽는다는 것, 이것은 믿지 못할 일이기에 길게 자세하게 설명해 주는 것이고, 반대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부활하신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기에 짧게 기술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를 구원해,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이 예수님의 구속의 사역을 잘 이해하고 또 잘 믿어야 하겠죠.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이 열두 명이었죠. 그 외에도 많은 사람들이 사실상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숫자들이 있었지만 성경을 이렇게 읽어가다 보면 예수님이 그래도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좀 각별하게 아끼셨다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게 됩니다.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 중에서도 또 하나를 꼽으라면 아마 베드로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야고보와 요한은 이 베드로를 은근 견제하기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저런 상황을 보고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와서 부탁하지요. 주의 나라가 세워지면 한 아들은 우편에, 그리고 다른 아들은 좌편에 앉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높은 자리에서 권세를 누리고 싶은 마음은 사람들이 느끼는 아주 강렬한 욕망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아들들의 높은 지위를 요청하는 장면은 높아지고 싶어하는 제자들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러한 욕망을 대하는 바른 자세를 가르쳐 주시죠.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의 요청을 들으신 예수님은 당신이 받으실 고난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십니다. 예수님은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도 마실 수 있느냐라고 물으시죠. 여기서 말하는 예수님의 잔은 왕이 되어서 누리는 축제의 잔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는 바로 십자가의 잔입니다. 이것을 이해하지 못한 야고보와 요한은 그것을 영광의 잔으로 여겨서 할 수 있다라는 답을 하죠. 이에 다른 제자들이 화가 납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똑같이 고생하고도 자기들보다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할 수도 있다는 생각 때문에 시기와 미움이 일어나서 화가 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제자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수님이 모든 제자들을 불러 모아서 그들이 익혀야 될 바른 자세가 무엇인지를 제자로서의 그런 모습을 다시 한번 가르쳐 주십니다. 그 자세란 그들이 지금까지 익혀온 높은 자와 낮은 자의 개념을 완전히 뒤바꾸는 것이었습니다. 으뜸이 되고자 하는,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이 되어야 된다라는 말씀이죠.
다른 사람들보다 높아지려는 자는 이미 앞으로 다가올 예수님의 죽음과 고난에 대해서 듣고도 자신들이 누릴 그런 지위와 특권에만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관심은 예수님의 제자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것이죠. 예수님은 높은 권력을 차지하여서 그것을 행사하는 것이 성공이 아니라 죄인들을 위해 낮아지시고 결국에는 죽음을 맞이하는 이 고난의 길이 참된 성공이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이 제시하는 이 참된 성공을 살기 위해 제자들은 먼저 삶의 목적부터 새롭게 변화시켜야 했습니다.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을 위해 자신을 내어주기 위해 오셨다면 제자들의 삶의 목적도 예수님과 같아야겠지요. 세상을 살아가는 목적이 달라진 사람은 삶의 태도와 방식도 새로워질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에는 자연스레 서열이 존재합니다. 심지어는 요즘 뭐 개를, 반려견을 키우시는 분들도 많은데 개가 있는 집에서 개가 사람의 서열을 다 정해놓고 있다는 이야기는 참 재밌는 것 같습니다. 학교에 가보면 선배와 후배가 있죠. 직장에는 상사와 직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서열은 자연히 뒤집으셨습니다. 마땅히 사람들의 섬김을 받으셔야 하는 만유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오히려 사람들의 생명을, 사람들을요, 생명을 다해 섬겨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섬김을 통해 제자들이 살아야 될 종의 삶을 몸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섬김을 받는 우리는요, 세상의 권력과 서열에 대한 이런 욕망을 버리고 예수님이 보여주신 섬김의 자세를 배워야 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해 자신을 낮추며 살아갈 때에 예수님은 예비하신 하늘의 상급으로 우리를 높여주실 것입니다. 미국의 뉴욕에서 태어난 로제타 셔우드 홀이라는 여인이 있습니다. 독실한 기독교 집안에서 자라나 의사가 되었는데 결국 천팔백구십 년에 예수님의 뜻에 순종해서 한국의 의료 선교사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녀는 그 다음해인 천팔백구십일 년 똑같이 의료 선교사로 들어온 제임스 홀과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죠. 그리고 부부가 되어서 한국 땅에서 의사이자 선교사로서 의료 선교에 힘쓰게 됩니다. 그런데 그만 남편인 제임스 홀이 결혼한 지 삼 년 만인 천팔백구십사 년에 죽게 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딸도 잃게 됩니다. 하지만 그런 후에도 이 로제타 셔우드 홀이라는 이 여자 선교사님은 평양의 기홀병원과 광해여원을 세웠고요. 당시에 한국인 중에 그녀의 도움을 받지 않은 사람이 없다고 할 만큼 많은 사역들을 감당했습니다.
그는 예수님처럼 타인을 위한 삶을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인 거죠. 예수님은 당신을 따르는 우리에게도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지를 물으십니다. 사람은 누구나 말단의 자리보다는요, 힘과 권력을 휘두를 수 있는 으뜸의 자리를 원합니다. 말단의 자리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더 많이 수고해야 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스스로 섬기는 자로 오셨고요. 당신을 따르는 제자들을 또한 섬기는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이 부르심에 응답해서 살아간다면은 우리를 통해 예수님이 높임을 받으시는 그러한 결과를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단락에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 전 두 맹인을 치료해 주시죠. 두 맹인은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예수님이 자기 목숨을 버려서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오신 메시아이신 줄 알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보고 있었는데 열두 제자는 예수님 곁에서 삼 년을 함께 했지만 예수님을 그저 세상의 왕이 될 뿐으로만 여기고 있었던 거죠. 앞을 보는 열두 명의 제자들이 사실은 진짜 맹인이었던 셈입니다. 예수님은 두 맹인의 눈을 만져주십니다. 그런데 이 성경 본문에 나와 있는 눈이라는 표현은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우리 얼굴에 있는 육신의 눈과는 달리 마음의 눈, 신앙의 눈으로도 이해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세상의 왕으로 보는 눈은 육신의 눈이 아니라 신앙의 눈으로 치유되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세 번이나 예고하셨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이 땅에 대속물로 오셨다는 사실을 제자들에게 누차 설명해 주셨죠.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높은 자리를 차지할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마음의 눈이 아닌 육신의 눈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었던 거죠. 그들의 눈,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의 눈도 치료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육체의 눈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신앙의 눈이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누구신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는지 우리는 잘 기억해야 됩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 전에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이죠. 오늘도 우리는 많은 것을 보고 살아갈 것입니다. 또 많은 것들을 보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러나 육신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에 그치지 말고 마음의 눈, 영혼의 눈을 열고 주님이 우리보다 앞서 먼저 가셔 보여주신 삶의 본을 따라 낮은 자리에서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며 장차 그런 우리를 영광에 이르게 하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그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간구하며 기도하는 자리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앞서 삶의 본을 보여주셨던 것처럼 여전히 우리는 예수님이 가셨던 그 삶의 길이 아니라 우리의 욕심을 채우는 세상의 길 위에 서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맹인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알아보고 나왔던 것처럼, 그래서 그들이 병든 몸을 치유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마음의 눈을 열고 주님 앞에 나아가 우리 육신에 매여 살아가는 자들 되지 말게 하여 주시고 하늘에 잇대어 살아가는 삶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간구하려는 그런 우리의 소망들 주께서 들으시어서 육신의 질고와 삶의 문제들 가운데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여 주시고 놀라운 역사를 통하여서 그 문제를 딛고 일어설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미얀마에서 들려오는 소식들이 계속해서 가슴을 아프게 합니다. 무고한 사람들이 계속해서 안타까운 희생을 치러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 영혼들을 바라보며 안타깝게 눈물 흘리는 우리 김병훈 참된 자유와 평화가 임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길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붙잡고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